반갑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악함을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주요 매물대가 무너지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으나 반등한 가운데 언제쯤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악함은 소폭 하락세를 보였으나 지지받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이 찰시한 매물이 쏟아지고는 있으나 그간 워낙 강한 상승세를 보였던 만큼 현재의 흐름은 납득할 만한 수준인데요. 글로벌 경기와 일부 지역적인 악재로 인한 단기적인 조정일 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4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100% 먹을 수 있는 거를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주요 매물대가 무너지며 차시런 매물과 페닉셀이 출회하고 있지만 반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이후 얼마든지 눌렸다 갈수 있는 만큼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터는 매우 유연하면서도 신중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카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캄은 자체 개발된 AI 기술인 울트라를 활용하여 온체인 활동을 추적하고 시각화하는 데이터 분석 플랫폼입니다. 아캄은 두 가지 주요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다양한 주체, 거래소, 펀드, 고래, 토큰 등에 대한 분석을 다루는 분석 플랫폼, 포상금, 경매 또는 데이터 프로그램을 통하여 주소 라벨 및 기타 정보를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 플랫폼이 있습니다. 아캄은 아캄 플랫폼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거버넌스, 인센티브 등으로 사용됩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 개코에서 아캄에 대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캄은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한번 나왔었는데요. 그 이후 시세를 내줬으나 다시 한번 추세를 끌어올려 주면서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만약 현재의 추세가 유지가 되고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도 충분히 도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만큼 우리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견조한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70개 이상의 주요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으며 비트코인과 거의 비슷한 흐름, 커플링이 되면서 과대낙폭 구간이 없었다는 점이 장점으로 여겨지는데요. 여전히 우상향 추세선 위에 있는 만큼 현 라인에서 진입 타점을 잡게 될 경우에는 비트코인의 반등과 함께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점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밀렸으나 주요 매물대에서는 지지를 받는 모습. 자, 현재 라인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는 한번 정도는 매우 강한 반등이 나올 것이다. 반발 매수세가 들어온다고 보면 되겠고요. 바로 이때에 비해서는 거래량이 많이 줄어든 건 사실이지만 투자 심리가 다시 한번 회복이 될 경우에는 이 라인 안착과 함께 직전 고점 라인을 뚫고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 기억을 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단기적으로 당관은 이 라인에서 횡보를 해 주면서 윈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을 겪을 가능성이 있겠지만 이 박스권을 뚫고 이 라인 위에 안착 시까지는 이 라인에서 얼마든지 순환매를 통한 박스권 저점과 고점 라인에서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60k 선을 회복을 해서 안착하게 될 경우에는 비트코인 역시 매우 강한 상승흐름 가져갈 수가 있겠고 일반적으로 반감기 이후 30일에서 50일 정도가 지나야만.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직전 고점 라인 위에 안착하는 모습이 나왔던 만큼 아캄 역시 당분간에 이 라인 안에서 횡보를 하면서 기회를 엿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만약 장기 흐름을 가져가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박스권 안에서 흐름 가져가 줄때 반드시 매집을 해 줘야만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시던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나 아캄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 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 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해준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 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악한 외에도 다른 종목에 물려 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상담을 원하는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